안녕하십니까. 미션 아카데미 대표 전원균 목사입니다. 오늘은 설교, 양육, 전도를 인문학적 관점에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인문학이란 무엇이냐? 인간이 그리는 무늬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는 학문입니다. 그러면 인문이란 무엇이냐? 인간이 그리는 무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그리는 무늬로 앞서가는 것에 대해서 방향을 상상하는 것은 상상력이고, 인간의 무늬를 수사학적으로 표현하면 문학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무늬를 개념적으로 표현하면 철학이 되는 것이고, 인간의 무늬를 사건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 사건을 기록하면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즉 지식과 감각, 욕망을 판단으로서 선택하는 것을 통찰이라고, 통찰의 힘을 통찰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인간, 인문학은 인간이 움직이는 방향을 알려주고 인간이 그리는 무늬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데 있어서 현대사회에서는 상상력과 창의력과 통찰력을 필요로 합니다. 뿐만 아니라 상상력과 창의력과 통찰력을 필요로 하게 되는 이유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모든 내용의 구조로서 돌파구를 찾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인문학을 생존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생존의 틀, 생존의 방식, 생존의 의미를 고급화하기 위해서 인문학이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키케로는 인간의 정신을 가장 존귀하게 완전하게 해주는 학문을 인문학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인간과 관련된 학문으로 인간의 수월성, 인간의 완전성, 인간성의 실현 등에 있어서 인문학과 관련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즉 신이 아니고 인간이 어떻게 더 나은 인간성을 가지고 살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을 인문학은 어떤 내용으로 어떤 방법으로 제시하는 것으로서 설명하고 있으나, 실제적으로 인문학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와 같은 내용을 정확하게 제시를 못합니다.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인문학에 있어서는 그 내용으로 방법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변화에 대하여 정확하게 정의를 내릴 수 없고, 세계가 달라지고 있으며 그 달라지고 변화하는 데 대하여서 인문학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정확한 방향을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그 내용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의 인간들의 살아가는 삶의 내용과 방법과 방향이 정확하게 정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삶의 의미에 대하여 존재의 지평이 달라지기 때문에 인문학적으로 정확하게 제시는 할 수 없으나 그래도 인간들은 끊임없이 거기에 대하여서 인간의 문의로서 인문학에 대한 내용을 방향으로 제시하는 데 있어서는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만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거듭 얘기합니다만 인간들이 변화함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 또한 달라지고 달라짐에도 실제적으로 진리에 대한 기준이 필요한 것으로서 그 인간들이 변화하지 않음에 대한 진리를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이에 대하여 시대별로 상황별로 적용할 수 있는 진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인간은 변하지 않음의 진리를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서 시대별로 상황별로도 적용할 수 있는 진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한계적인 존재로 이러한 변화와 불변의 진리를 추구하고 있으나 어느 누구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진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으로서의 예수님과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향하여서 제시하고 있는 은혜에 대하여 성령님께서 그 내용을 인간들을 향하여 끊임없이 깨달음으로 주시고 보혜사의 역할로서만 가능한 것인데, 그 인간들은 실제로 기독교적인 진리로서의 변하지 않는 진리 외에는 인문학적인 모든 부분에서 철학이든 문학이든 역사든 제시 못했습니다. 그러면 인문학적인 내용으로서의 인간이 추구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 첫 번째, 존재론입니다. 존재론은 사고의 방법으로서 인문학적인 방법 중 존재론은 형이상학적인 존재 그 자체에 대하여 여러 담론을 담고 있습니다. 존재란 무엇인지, 존재한다는 것은 어떤 기준으로 만족해야 하는 것인지, 존재에는 어떤 유형이 있는지, 존재에는 어떤 양상을 띠고 있는지, 결정론으로나 자유의 의지에 의한 선택적으로 다루어야 하는 것인지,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을 철학적인 시각으로 보는 것이 존재론의 시작입니다. 이것은 근대 철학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존재하는 것을 실재하는 것으로 쉽게 말하는 것은 있음에 대한 의미로 알고자 하는 것으로서의 존재론이고, 물, 이 내용은 물리적 현상, 자연학적인 면에 있어서 존재하는 그 무엇인가에 있어서 존재의 본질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스 철학에서부터 실제적으로 유럽의 기독교가 자리 잡는 중세까지는 이러한 내용을 아우를 수 있는 내용으로서의 명제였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종교적 존재론으로서는 일 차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에 대하여 플라톤적인 사고로 접근했습니다. 즉 하나의 의식에 있어서 발현하고 있는 하나의 상, 즉 종교적인 결정체일 수 있는 것으로 존재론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근현대 시기의 현상과 정반대되는 내용입니다. 즉 이데아적인 개념으로 상을 파악하고 거기에 대해서부터 존재론을 출발하는 것과 근대의 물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현상학과의 관련된 내용으로 상, 즉 물리적인 현상으로서의 내용과는 실제적으로 달리 상대적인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반대적인 개념입니다. 즉 존재론은 존재하는 현상을 밝히는 학문이 아니고 존재의 원인과 의미를 밝히고자 하는 것으로서의 형이상학과 뿐만 아니라 현재 상에 관련된 내용으로 그 내용이 어떤 현상으로 생성됐고 생성되어져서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그것이 생성되고 소멸되는 데 대한 내용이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보고 있는 현상학적인 내용과 상대 상충하고 있어 상, 상대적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좀 더 소상히 설명하자면 존재론이란 존재하는 모든 것이 갖고 있는 내재적 의미를 탐구하는 것으로서 자신의 존재함을 증명하는 것과 함께 그 존재에 관련된 내용을 실제적으로 존재적인 근거가 어디에서 출발을 하는 것인가에 대한 것으로 현상학적인 내용과 의미적인 내용과 상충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존재론을 어떻게 결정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가로서 판단하는 것으로, 그러면 존재론은 결정적인 것인가 선택적인가에 대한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증명하는 자아적인 존재부터 출발하는 것으로서 설명할 수 있는 것으로는 자아적인 것에 관련된 것과 그 존재가 자아적인 것이 아닌 어떤 절대적인 타자에 의해서 근거를 찾는 것과의 구분점이 종교적인 내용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종교적으로는 존재론의 근거로서의 관련된 내용을 실제로 종교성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만 어떤 종교에 있어도 존재에 대한 내용을 제시하지 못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기독교는 존재론적인 내용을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적인 존재론으로만이 존재적인 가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종교적인 어떤 타자에 의해서 생성되어진 존재의 의미와 그에 따르는 부분에 있어서의 내용을 내면적인 모든 부분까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은 기독교에 있어서 존재론이고, 그 기독교에 있어서 존재론에 관련된 내용이 물리적으로 창조된 모든 창조물에 있어서의 존재를 목적적인 존재냐 의미적인 존재냐에 관련된 모든 내용을 기독교적인 이론으로 존재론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추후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존재론은 결정적이며 선택적인 것에 있어서에 대한 내용을 구분할 수 있는 것으로서 실제적으로 하나님만이 스스로 계시는 분입니다. 존재론적 인간의 설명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자유의지에 의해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의 본질의 모든 모습은 죄성을 갖고 있는 실존적인 모습을 무한존재론적인 진리를 누리는 것은 인간으로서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 한계를 갖고 있는 인간은 무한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자존하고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졌던 면에 있어서 설명을 할 수 있었던 것인데, 인간은 죄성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이 됐습니다. 그 단절이 됐으므로 실제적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무한적인 진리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한계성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향하여서 주신 선택적인 의지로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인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선택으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를 터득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형태로 하나님과 관계가 갈라졌던 것입니다. 이 내용을 다시 무한한 진리를 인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방법과 수단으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인간으로서 삶의 존재적 가치를 찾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 조건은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심으로써 하나님과 관계가 형성이 되고, 관계가 형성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제시한 진리에 대한 내용을 인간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받아들임으로 하나님께서 제시하여 주신 모든 진리에 관련된 내용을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셔서 보혜사 성령을 통하여서 참으로서의 변함없는 진리의 내용을 찾아갈 수 있는 것으로서 인간의 존재 가치를 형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이 바로 기독교적인 존재론으로서 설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의 하나님으로부터 삼위일체 역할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리를 찾아갈 수 있는 것이고 내 존재를 찾을 수 있었던 것이지, 그 외에는 어떤 방법도 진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의 존재론을 실제적으로 어떤 철학자들이 어떤 누구도 제시를 하는 데 있어서의 내용은 한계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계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실제적으로 종교 밖에서 인문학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존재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어떤 내용으로 제시하고 있는가로 설명하겠습니다.